히카를 너무 너무 못 녹였다 히카를.
아, 내가 아까 거기서 잡기를 하지 말걸 그랬다. 아, 템페 돌리기 냅둘걸.
아, 히카.
내가 시드니 보러 가는 게 나았나? 시드니 뚫고 들어가기 힘들어서 재료 막, 막히는 게 나, 나을 거라 판단해.
엘리가 히카를 혼자 이기고 갈 수가 없습니다.
히카가 너무 안 터졌다.
노장도 뭐 히카한테 삼 대 수준.
<laughs>
어, 씨부랭.
어? 영동도 없잖아 너. 이게 영동도 없는 까불어. 루시 루시 알아 조심하세요. 지금 못 가요. 어이 귀 아프네.
야, 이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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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큰일 났는데?
비행, 비행.
영동 뒤 씹었다 일단. 샤드는 못 보심.
아 저거 진짜 개핀데.
왔다, 이 새끼. 야야야, 뒤에 봤냐?
아 루시 진짜 개핀데. 아 루시 죽는 건데 저거 원 안에 들어가서 안 죽었어.
안돼! 이대로 끝날 수 없어! 안돼!
<laughs> 개피 둘이었는데.
아 저거 원 안에 들어가가지고 안 죽었어. 진짜 어이가 없네. 또라이거 저거.
야, 한 발 차면 쏴줄게.
아 이거 맨 처음에 돈 이십 돈 제대로 벌고 시작했으면 이거 이길 수 있는데 이거 씨, 돈 부족해가지고 초반에 못 죽은 게 많아서.
아,
어, 쟤네 한 명씩 한 칸씩 거리 벌리고 있어가지고 뭐 하나 확실히 노리기 힘든. 궁을 쓰려고 해도 매직이가 세 개 있어가지고.
진짜 개편. 네. 무인지다 염탐. 공성이에요. 아 루이스나 루이스를 빨리 먼저 따는 게 낫네.
루이스가 제일 말랑하긴 한데, 근데 지금 제가 히카 때문에 자리를 못 잡는 게 있어가지고 자네트님이 봐주는 게 제일 이상적인 듯?
루시 저거 안 죽나?
어,
아, 루이스 한 대.
와, 궁 있네.
좆됐네. 루이스 개피.
트롭 죽었나? 아니구나.
아 궁, 씨. 시드니 궁 진짜 역겹다.
하, 딜러 노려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딜러를 노려야 돼요. 딜러가 누구지?
아, 누구지?
루이스요.
아, 샤든 있나? 있네. 아,
아 루이스 진짜 아. 어 시드니 궁 어? <laughs> 진짜 역겹네.
루이스 결국 죽었네 근데.
저 공성인데.
아, 근데 아직 피 좀 있어서.
저 나오면 바로 가죠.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왼쪽에 히카, 왼쪽에 히카.
반피다.
아, 씨부레들 진짜 알겠다고. 피 얼마입니까, 선생님?
피.
아, 콕 박아야 될 것 같아. 해치웠나?
먹었나?
어우, 감사합니다.
나이스!
진짜 저 죽어도 여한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 이런 나 또 죽는데.
근데 공지여서 버티면 이득이긴 함. 루시 빠짐.
버텨야겠다.
피하기 싫은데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미래가 보이네.
아픈 애는 살렸다, 이거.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아씨, 우선순위 잘못 정했네. 티카를 하고 저를 넣는 식으로 했어야 돼.
어이구, 어이구. 나이디.
맛있디. 어,
빼 빼 빼 빼 빼 빼 뺄까요? 애들이 이제 오는데.
어, 이제 오는데, 오.
그게
귀찮디. 십오 초 가능?
구악.
미안. 미안.
<laughs> 미안.
용서해줘.
오, 십오 초 싹 가능인데? 견제, 견제. 와.
네.
꼭 죽고 오더라. 띵동벨인가?
<laughs>
<laughs> 개피인데 쟤네 둘 다.
아예 제가 그냥 죽었어야 돼.
<laughs>
걔 살, 괜히 <laughs> 빠져나올 수 있는 희망을 계속 만들어가지고 빼고보기만 죽는 게 편한데.
아, 한 번 더 안 되나?
어, 참기 레벨 백.
<laughs> 너를 지키지 못하다니.
녹으셨는데? 아이고 아이고야.
와, 제 혼신의 담을 그 뭐시기로 땄습니다. 땄어. 일단 약간 다이브 냄새 나는데 저거.
큰일 났는데?
<laughs>
어? 벌써 죽으셨네.
어, 샵 됐는데.
어? 죽었네?
어, 어.
오. 자네님 페이크 좋았다.
감사합니다. 너 이 새끼 넌 이미 갇힌 거야, 알아? 어? 이미 거기서 뭐 해보고 싶어?
어우.
더러운 년 저거.
이거 어떡하지?
어, 나이스. 하나 땄다.
저거 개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히카, 히카.
어, 이건 예상 외다. 아, 이거 치는 건 어떠요? 어?
이건 빠르네.
삼 번, 삼 번.
졸래 빠르네. 루이스 앞뒤.
야, 또 딴짓 하지 말고 빨랑 이거 쳐라. 개피, 개피. 개피, 개피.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뒤지는 거야, 너. 뭐라 했어요?
나이스.
전지였네. 오.
아니?
어, 이거 dive, dive, dive. Nice, nice, nice. 다 빼, 저 빼.
불벌레.
어, 만개 오나?
일단 눕혀놨어요.
빠졌는데요?
한 번 더 눕혔어요?
아니, 건너갔는데요? 아, 히카 이걸 방생하네?
루시 말한 거였는데. <laughs>
아, 개빡치네. Somebody 해, somebody 해. 빨리, 빨리, 빨리.
Help, help, help. 어, 온다.
만개, 만개, 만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전직 끝남, 친구들. 어? 한 발 쏴드림. 뭐 많이 맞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존나 무서워.
<laughs> 어, 저 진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견제를 실시했.
우시는데?
터, 따라왔으면 죽어야 되는데. 너 너희 자신이?
하나 땀.
컷.
만개. 만개 찍어보세요.
어, 쉣. 어우, 늦었다.
오, 쉣.
어, 쉣. 우리, 우리 근딜 어딨어? 어, 원딜도 없어졌네?
야, 야, 갑자기 분위기 왜 이래?
어?
<laughs>
뭐야? 무슨,
갑자기 분위기 사이퍼지.
무슨 일이 있었어? 난 몰라.
돌아가시지. 같이 오지 마시고.
아!
<laughs>
이상하네. 방금 연애 옆에까지 모시기가 많았는데. 미스 따고 시작했겠지만. 아, 이엑스 안 먹고 와?
루시 만 개 임팩트, 맹, 만 개 맥시멈 아닌가? 역시 너무 세.
아, 만개를 한번 거르고 가야 돼요. 아이, 뚜벅이 자식.
갑자기 데미지가 너무 세지는데. 근데 S목이 아니네.
어, 이게 걸리네.
S목도 아닌 루시한테
S목이 뭐예요? 자전거.
설마 못 가시겠네.
그거 인추되면
어.
필수인데 그걸 안 쓰고 있어.
어, 들어와 보시지, 들어와 보시지. No no.
어?
아, 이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루시.
어.
아니, 피가 없다.
야야야야야, 공 없냐? 아, 진짜 필요할 데 없네?
<laughs>
어, 나 죽겠다 이러면.
아, 이, 아, 이. 하나 땀!
나이스.
옆에 루이스, 옆에 루이스, 옆에.
영도 뺨. 아, 히카도.
맞다.
뺨.
어, 나 죽는다!
왜 죽어? 죽지 마!
어, 쉣! 얘 개피, 얘 개피! 나이스! <laughs>
좋았어. 엘리가 영선, 영선.
불멸자 빼준 바. 빠졌나?
아직 안 빠져진 것 같아.
이게 안 빠졌네.
그래, 한 번 더 죽이자.
네. 오.
어?
이야.
엘리 가라.
어디로 갔냐?
이쪽으로 갔어요.
아, 개빠른 놈.
아. 겁나 아깝다.
이거 바로 잡죠?
아, 시간 많이 뺐다. 히카한테. 공지.
이거 어차피 못 나와.
저기 살아가네.
이런 쌍. 아, 근데 여기서 공주면 그냥 코인인데.
어쩔 수 없죠. 일단 한번 try try.
나요.
루이스 영 그거 나와요. 무적.
이, 나 별똥 한 발 반.
저 영도 아, 아까 뺐는데.
그냥 빼는 게 낫지 않나? <laughs>
아, 오자마자
아, 호자 안 해도 일단 재료만 안 뒤지면 돼.
재료
어, 이거 이거 호자다. 호자 먼저. 호자 먼저. 무조건 무조건이야. 야, 호자 땄다.
저 땡겨가요.
뒤에
만개 만개.
버릴 거 버려요.
루이스, 루이스. 아이고.
아.
버릴 거 버려.
야, 이거 한 번. 아, 오케이.
아이고, 발차기 다 맞아.
야, 다 좋은데?
게임 끝났는데?
야, 게임 끝난데?
게임 터졌네.
아이고, 버릴 거 버려야 되는데. <laughs>
아, 뒷시야가 비었었구나.
쉣. 그래서 골목에 있었는데.
아, 영동만 아니었으면 살았는데.
루이스가 왜 안 때려, 안 떨어지나 했다.
끝나겠지?
끝난 것 같은.
예, 끝난 것 같아요.
폰이 사십 초라서.
틀비 삼십 초. 닥쳐.
시드니 안 올라왔긴 했는데.
근데 사십오 분이라 한 판 더 딱 하면 십오 분 서린 받고 끝낼 수 있어요.
어, 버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안 끝난 것
사실
그 약간
같은.
설계
애매하거든요? 이 시간이 애매해. 이십 초.
아, 루이스라서.
공도 다 박은 거라 가지고.
아니야. 마지막 우리 똑같이 본집만 남는다 이거.
애들도 이제 갈팡질팡한다고.
안 끝난다, 안 끝난다.
그래, 갈팡질팡한다.
아 이걸 가네? 와 이걸 간다고?
근데 이것도 못 부수긴 했을 거예요.
근데 밸런스네.
공성 좋은 캐릭터들 아니라 가지고. 바로 뛰면 될 것 같은데.
레알 사 번 없었으면.
아, 이거 뛰어야 돼요. 지금 주면 끝나요. 너무 빨리 들어가지 말고 그냥 적당히 못 먹게만 해요.
어 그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나이스.
나 이게 정의가 있는겨용.
루이스 개피.
어,
나이스.
시부레 개 따가웠다.
뭐야 너는? 왜 있어?
언니 내가 그 황모시부렁 맞아 줄 것 같아?
저기서 노네.
죽여!
나 놀러 가야 돼.
<laughs> 저게
저도 놀러 갔다 와도 돼요?
<laughs>
죽여!
분명 전지 제 거였거든요? 다 저기 있네.
어? 불멸자 캔슬.
강철이 알아서 깨주겠지 뭐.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미리리야 왜 가만히 있는 거야?
너 이거 너 이거 끝나기 전에 죽일 거야!
예!
<laughs>
오잉.
이거 뺏어먹은 게 컸다.
원래 이기는 거였는데. <laughs> 원래 이기는 건 좀 힘들게 비틀어서 이긴 것 같아.
아, <laughs> 휴.
<laughs>
초반에 튕기지만 않았어도 진짜 쉽게 이겼을 것 같긴 한데.
아, 레알. 어, 레알, 레알.
졌으면 한 판 더 하는 거였는데.